제란타 수유식 튀김기는 일반 튀김용인 J1, J2, J3 모델과 핫도그 전용 모델인 JH1 모델이 있습니다. 전 모델은 5분 이내에 셀프 수리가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AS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란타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최고의 기술인 2차 냉각장치를 가진 외부 냉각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유일의 외부 냉각장치 기술은 매우 편리하고 냉각 기능이 뛰어나 튀김솥 내부의 냉각수가 끓는 현상을 방지합니다. 열선에 의해 올라간 식용유의 온도는 온도감지 센서를 통해 최적의 튀김 온도를 유지시켜주며 튀김을 튀길 때 발생하는 많은 찌꺼기는 열선 아래의 물속으로 가라앉아 식용유가 청결하게 유지되어 매우 경제적입니다. 제란타 수유식 튀김기는 이중 안전장치가 설계된 제품으로 전기 안전 인정을 받은 안전하고 편리한 튀김기입니다. 치킨, 돈가스 등을 조리 시 발생하는 몸에 해로운 동물성 기름과 핏물 튀김 찌꺼기 등은 식용유보다 무거우므로 식용유 아래로 가라앉게 되고 튀김 찌꺼기가 모여있는 물은 자연 냉각 기술로 냉각수의 온도가 유지됩니다. 식용유 아래로 가라앉아 모여있는 동물성 기름은 식용유와 분리되어 기름 밸브를 통해 배출할 수 있으며 식용유 아래로 가라앉아 냉각수 통에 모여있는 튀김 찌꺼기는 내부 냉각수 밸브를 통해 밖으로 배출할 수 있으므로 식용유를 항상 신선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2차 냉각장치를 가진 고정된 냉각수 구조는 튀김솥 내부에 있는 냉각수의 끓는 현상을 방지합니다. 물로 정제하는 자연순환 방식으로 식용유와 물 그리고 동물성 기름이 분리되어 깨끗한 식용유에서 위생적이고 맛있는 튀김이 튀겨집니다.
수천만 원 이상 하는 인테리어보다 좋은 튀김기가 사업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제란타는 기술로 말하고 신뢰로 보답합니다. 사업을 성공으로 이끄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명품 튀김을 고집하는 최고의 셰프님께 권해드립니다.